칠월 이십일 오후 밤 열 시 사십이 분입니다. 토요일 밤 열 시 사십이 분입니다. 그 토착왜구라는 말이 요즘 한참 유행입니다. 아, 그래가지고 요거를, 요 단어에 대해서 찍어볼까 망설이다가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 하는데요. 어, 제목을 이따가 뭐 토착왜구에 대해서 알아보자 또는 뭐 어떻게 붙일지 아직 모르겠습니다. 나중에 붙여보겠습니다. 그 예전에 그 일본의 지역, 일본의 지진이 자주 일어났는데 그 중에서도 구마모토라는 지역에 또 지진이 그때 세게 한번 일어났죠. 구마모토라는 지명이 어 일본 말인데 이걸 한자로 보면은 웅본입니다. 웅본. 웅본을 구마모토라고 하는데 어 백제의 두 번째 수도가 웅진입니다. 웅진. 어 그러니까 이게 어 비유하자면 어, 영국의 욕이라는 어, 도시가 있고 미국의 뉴욕이 있는 거하고 어, 똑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웅본이라는 어, 구마모토라는 지명 자체가 어, 백제와 관련이 있는 상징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그 백촌강 어, 전투에 대해서 말해 볼 건데요. 이 백촌강 전투는 어, 백제가 어, 나당연합군에 이제 항복을 할 때 어, 서기 육백육십 년입니다. 그때 의자왕이 나당연합군에게 항복을 할 때 그러고 나서 삼 년 동안 어, 백제 부흥운동을 벌려요. 어, 그러니까 지금 어, 일제시대 때 조선이 어, 일본에게 망하고 난 뒤에 임시정부를 만들고 독립운동을 펼친 것처럼 백제 부흥운동을 벌려요. 어, 이 삼 년 동안 하게 되는데요. 이게 끝에는 이제 백제 말의 왕자인 부여풍이 어, 이끌던 그 백제 부흥군이 어, 치명적인 타격을 입으면서 어, 실질적으로 이제 종료가 되는데 삼 년 동안 했는데요. 이때 일본에서 사만 명의 어, 일본 병사가 사백 척의 어, 군함을 타고 파병을 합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배 한 척당 백 명 정도가 탄 거죠. 어, 이게 그 일본 역사책에 나와요. 일본 역사책에 나오는 백촌강 전투라고 하는데, 어, 백이라고 하는 건 흰백자고 촌은 이제 고을촌자를, 고을촌자를 씁니다. 우리나라 교과서에 있는지는 제가 모릅니다. 어, 삼국사기에는 어, 나옵니다. 그리고 중국의 사서인, 어, 당서, 그러니까 전당서, 후당서에도 나옵니다. 백촌강이 어, 지명이 어느 지역인지는 학자들 간에 조금의 논쟁, 논쟁이 있습니다만은, 이 일본에서 파병 온, 어, 일본군들이, 어, 사만 명이, 어, 일 년 정도를 주둔을 하면서 전투를 벌려요. 음, 그때 일본은, 어, 일본이라는 국호를 쓰기 전인데 대화왜라고 하는 국호를 쓸 당시입니다. 근데 그 임진왜란이 천오백구십이 년이죠. 그러니까 백촌강 전투보다는 약 한 천 년 뒤에 벌어진 전투인 임진왜란 때에 일본군 전함이 한산도 대첩에 어, 투입된 일본군 전함이 칠십삼 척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전 천 년 전에 사백 척의 군선이라는 게, 천 년 전에 사백 척 군선이라는 게 규모가 얼마나 어, 큰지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이 기록은 그 일본의 서기, 일본의 역-, 역사서 서기, 그 다음에 삼국사기, 그 다음에 당서, 어, 신당서에 다 이렇게 공통적으로 기록을 하고 있으니까, 어, 신빙성 있는 데이터입니다. 그때 당시 일본으로서는 모든, 어, 노력을 다 기울인 거죠. 어, 이때 그 일본이, 어, 백제 부흥운동에 투입한 일본군이, 어, 패배한 했다는 그 결과를, 어, 전해들었는 일본 왕족이, 일본 왕족이 이제 그 조상의 나라에 가서 제사를 지내기는 틀렸다라고, 어, 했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백제와 일본의 관계는 뭐 아주 밀접했죠. 어, 한자, 어, 그리고 불교도 넘어갔고 왕자끼리의 교류도 있었습니다. 어, 성덕태자라고 하는데 일본 말로 하면은 쇼토쿠 태자라고 하는 그 이렇게 다양한, 어, 교류가 있, 교류가 있었습니다. 어, 그때, 어, 백촌강 전투에서 일본이 상대해야 될, 어, 나라는, 어, 신라만이 아니라 우리가 보통 농담으로 당나라 군대, 당나라 군대 이렇게 하는데 뭐 당나라 군대 다 됐네 이렇게 비하할 때 쓰는데 사실 당나라 군대는 그 당시로서는 세계 최강군이었어요. 게다가 신라와 연합한 나당 연합군인데도 불구하고 일본이 그 세다고 소문난, 어, 당나라와 신라가 연합한 군대임에도 불구하고 전 군력을, 국력을 다 소진해가면서까지도, 어, 파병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음, 그 단순한 어떤 한미 동맹처럼 동맹이 아니라, 어, 아주 그 형제 또는 한 집안이라는 그 의미가, 의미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어떤 혼신의, 어, 파병을 했다고 보는 게 맞을 겁니다. 그, 그때 당시에 그 출전했던, 출격했던 그 곳이 구마모토입니다. 제가 구마모토라는 그 지형을 이렇게 검색을 해봤어요. 일본 지도 중에서 여기 보면 새까맣게 표현, 표시된 게 구마모토입니다. 여기서 백제 부흥 운동을, 어, 지원하기 위해서, 지원하기 위해서, 어, 출격을 했습니다.
어, 이게 그, 이 당시에, 음, 백제로 출격한 일본의 그 해군이 거의 완파를 다 당해요. 뭐 약 한 십 퍼센트 정도가 생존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완파를 당한 이유가 당시에 일본은 그 배를 빨리 몰아가지고 상대 배에 갖다 박아버리는, 그러니까 우리가 당구 칠 때 이렇게 때리는 걸, 어, 말하는데 때린다, 부딪힌다 이런 뜻인데 당파 전술이라 그래요. 근데 일본은 워낙 이제 해상 국가다 보니까, 어, 어떤 수군 전략이 뛰어나서 그런 전략을 구사했는데 왜 그러면은 그게 안 먹히고 오히려 일본 해군이 전멸을 했냐면은 그만큼, 어, 자기 조상의 나라라고 생각하는 백제가, 어, 위급하니까 일본 일차라도 빨리 배를 건조해서 배를 만들어, 만들어 가지고 출전을 하려다 보니까 어, 나무라는 게 어떤 마른, 마르거나 이렇게 휘어지는 어떤, 어, 적응하는 상태라든지 이런 시간이 필요한데 급조하다 보니까 이 부실공사가 일어났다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때려서 박는 당파 전술이, 어, 먹히지 않았던 거죠. 이게 이제 그러고 나서 백촌강 전투가 이제 끝나고 난 뒤에, 어, 백제는 이제, 어, 부흥운동이 실패로 돌아가고, 어, 약 십만 명의 백제인들이 우리가 소위 그 도래인이라고 이야, 이야기합니다. 백제인들이 일본으로 이주를 해가요. 뭐 도피성 이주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그 당시에 십만 명이면 요즘으로 치자면은 한 백만 명 정도라고, 어, 봐야 됩니다. 그것도 이 십만 명이 그냥 일반인 십만 명이 아니라 백제 왕실을 비롯해서 각 분야의 전문가들 집단이 십만 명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기준으로 보자면 역시 인구 비례로 보자면 백만 명의 전문가 집단이 이제 일본으로 간 거예요. 그러니까 일본의 어떤 국가 기틀을 만든다거나 이때 핵심적인 역할을 했다고 봐야 되겠죠. 어, 이거는 마치 그, 어, 북한에서 공산 치하를 경험하고, 어, 남한으로 이주해버린, 그러니까 기독교인, 뭐 자본가, 지식인들이, 어, 이주를 해서 대한민국 건국에 아주 많은 기여를 했잖아요. 그거하고 비슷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이게 그래가지고 일본, 그래서 그런지는 몰라도 일본 서기에는 그 친백제적인 관점에서, 어, 신라를 평가하는, 어, 기조가 많이 깔려 있습니다. 뭐 당연히 안 좋게 표현하겠죠. 일본의 역사서인 일본서기라는 책의 그 제목부터가 백제의 역사책인 백제서기라는 제목과도 연관이 있습니다.
시대를 쭉 이렇게 나와가지고요. 어, 동학난을 일으켰던 자들이 어, 전라도 고부 군수의 어, 조병갑의 어, 횡포를 횡포에 못 이겨서 어, 그걸 기점으로 이렇게 발화해버린 어, 동학난을 일으킨 자들이 나중에 그 한일 합방을 요청했는 어, 대표적인 친일 조직인 어, 일진회가 되었다는 거는 뭐 다 아는 사실이고요. 그러니까 토착 왜구라는 말을 굳이 적용을 하려면, 저는 그 말을 어린애들의 어, 애송이들의 말이기 때문에 쓰기 정말 싫지만, 굳이 토착 왜구라는 말을 적용을 하려면은 한반도에서 어느 지역을 말해야 되는 건지는 어, 말싸움이 아니라 사실입니다. 명백한 사실입니다. 또 이제 시대가 좀 나와가지고 열린 우리당 시절에 그 친일 부역했는 어, 선친들 내역을 파헤쳐 보자고 자기들이 했다가 오히려 일본 어, 열린 우리당에서 자꾸 어, 친일 부역자 어, 내력이 나오니까 유야무야 덮어버렸던 일이 있어요. 이거는 마치 최근에 그 추미애 씨가 인터넷 댓글이 좀 이상하다, 이 조사 한번 해보자, 어, 조작이 의심된다고 했다가 조작이 의심된다고 했다가 잡아보니까 더불어민주당 진영의 사람이 나온 거죠. 드루킹이. 또 그런 거라든가 아니면은 어, 미투 사건을 어떻게 좀 여론몰이 해보려고 했다가 터져 나오는 족족 모조리 좌익 진영의 문화예술인이거나 정치인들이었던 것처럼요. 지금 그 어, 대통령직을 하고 있는 문재인 씨만 하더라도 일제시대 때 어, 자기의 부친이 어, 공무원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런 말 쓰긴 좀 그렇지만 부역을 한 거죠, 일본에게. 그 다음에 어, 시대가 바뀌어서 유엔군 치하에서도 공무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좌익들의 용어로 치자면 친일 부역, 또 친미 부역 이렇게 갈아타면서 다 부역을 했습니다. 이건 제 주장이 아니라 문재인의 책입니다. 저는 이 책을 음, <laughs> 세션별로 이렇게 그때 분석을 해서 나름 제가 그 사람을 파악하는데 도움을 받았던 그런 책이에요. 자기가 뱉은 말입니다. 여기 보면은 그런 말이 있어요. 아, 문재인의 발언입니다. 그 아버지가 고향에서는 함흥농고를 나오셨어요. 그 시대에는 부산상업, 함흥농업, 대구상업 같은 학교가 굉장한 명문이었어요. 수재소리 듣고 지역에서 촉망받는 학생들이 그런 학교를 다녔죠. 그러니까 잘 살았는가 봐요.
아버지도 함흥농고를 나와서 공무원이 되셨고요. 공무원 생활을 하다가 유엔군이 진주했을 때는 잠시 시청 농업과장도 했다고 하셨습니다. 그렇게 공무원으로 소박하게 살아가는 게 당신이 원하시던 삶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흥남부두에서 배를 타고 피난을 내려와서는 왜 내려왔는지 제가 이때부터 의심이 가기 시작했어요. 왜 내려왔는지. 생활이 윤택했잖아요. 근데 그건 제가 이제 좀 이따 이야기할게요. 그런 삶의 길을 계속 걸어갈 수가 없게 됐죠. 그러니까 경, 전혀 경험도 없고 재능도 없는 장사나 이런저런 잡다한 일들을 하신 건데 그런 일들에 무능한 아버지로서는 성공할 수가 없었죠. 돈을 많이 벌었다 벌지 못했다 이런 차원이 아니라 자신이 결코 성취해낼 수 없는 일을 하셨던 거예요. 하셨다는 거예요. 자유를 찾아 내려오고 난 이후에는 과연 자유를 찾아 내려왔을까요? 아마 평생 동안 하고 싶지 않은 일을 하셨을 겁니다. 뒤에 보면요. 음, 이때 어, 전쟁이 나가지고요. 어, 그 중공군의 인해전술에 밀려가지고 어, 미군이 후퇴를 하면서 핵무기를, 핵폭탄을 중국 지역이나 북한 지역에 어, 떨어뜨릴지도 모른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한번 보세요. 그 전쟁이 났을 때는 여섯 할머니, 여섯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다 남고 그 밑에 아버지 세대는 다 피난을 내려왔습니다. 그야말로 잠시 피난한다는 생각이었지요. 이때 어, 한 집안에 한 명이라도 살아남아야 된다라고 해서 어, 대거 월남했습니다. 흥남철수라고 하죠. 흥남철수를 뭐 축복이니 뭐니 하지만 저는 흥남철수를 통해 가지고 어, 숙군을 했던, 남한에서 정말 그 피해 숙군, 아픔의 숙군을 했는데 어쨌든 사상적으로 어느 정도 어, 좀 정화가 되었는 게 이걸 기점으로 굉장히 다시 혼탁해져 버린 원인이 되기도 했다고 저는 봐요. 자, 아무튼 이 지금 대통령직을 하고 있는 문재인 씨 아버지도 토착 왜구예요. 일본 부역을, 부역을 한 겁니다. 친일파였던 거예요. 자, 그런데 또 다르게 또 보자면요. 육이오 전쟁을 전후로 해가지고 비교적 많이 어, 전라도에서 빨치산들이 어, 활약을 했으니까 그쪽 지역이 토착 빨갱이란 말도 해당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토착 왜구, 토착 빨갱이라는 용어 모두가 그 지역에 해당되는데 그걸 가지고 뭣도 모르고 국론 분열하고 정치 지지도에 이용해 먹고 있는 바보짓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 물론 선동하는 놈들은 그걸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만 바보같이 그걸 어, 따라 쓰는 거죠.
자, 그러면 그렇다고 대구 경북이라고 이쪽 지역이라고 해서 친일이 없겠으며 없었겠으며 빨갱이가 없었을까요? 통혁당 사건 있죠. 뭐 신영복 씨도 있고, 통혁당 사건의 주범이 김종태이고 김종태의 조카가 김질락이라고 합니다. 영천 사람이에요. 영천 사람. 대구 경북이라고 뭐 다 보수고 그런 거 아닙니다. 그리고 빨갱이로 치자면 정말 완전한 빨갱이죠. 어, 그리고 어, 대구 시월 폭동의 주범으로 알려져 있는 박상희. 박상희가 바로 박정희 대통령의, 우리가 그렇게 보수 진영의 존경의 대상이라고 하는 박정희 대통령의 친형입니다. 박상희가. 그러니까 친일도 또 빨갱이도 모두가 우리네 삶 속에 녹아있는 우리 역사입니다. 특히나 어, 친일이라는 거는 그저 그 시대를 살아낸, 잘 살아낸 사람들일 뿐이에요. 그 사람들의 이야기일 뿐이에요. 그거를 지금 역사를 거슬러 가지고 파헤친다는 거는 그야말로 시체를 뜯어먹는 좀비 같은 역사가, 역사관입니다. 근데요, 더 본질적으로는 이 친일이다, 뭐 친일 반역자다, 친일 부역자다 이런 표현이라는 건요, 그나마 우리가 해방이 되었으니까 지금 우리가 쓸 수 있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어쩌면 감사한 일이에요. 이 말을 막 쓸 수 있다는 것도. 자, 만일, 만일요, 신라가 무너지고 고려가 탄생되었죠. 통일신라가 무너지고. 근데 만약에 고려가 얼마 못 가가지고요, 한 삼십 년이나 또는 십 년 정도 가다가 얼마 못 가가지고 무너져 버리고 다시 신라가 부활했다고 하면 그 잠깐 동안에 고려 시대를 산 사람은 모조리 친고려 부역자로 몰려버리는 논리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조선이 해방되었으니까 그나마 쓸 수 있는 말이 친일 부역자다 캐사코 이런 말이에요. 근데 그리고 우리 힘으로도 해낸 해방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미국에게 감사해야 될 이유가 또 한 번 확실해지는 거예요. 이런 용어를 쓰고 싸우는 것 자체가요. 근데 지금은 나라가 건재함에도 또 성공했는 대한민국 근대사 역사임에도 그거를 부정하면서 친북 또는 종북하는 인간들은 도대체 어떻게 설명해야 될까요? 자, 근데 재밌는 거는 똑같은 사안을 두고도 언제는, 그러니까 자긍심을 높일 때는 써먹고 또 언제는 지금처럼 정치 분열 프레임으로 뭐 토착왜구 이렇게 하면서 써먹는다는 자체가 웃긴 거예요. 예를 들어서 신라에서 일본으로 건너갔다고 알려진 연오랑 세오녀 이야기는요, 그 일본은 신도의 나라잖아요. 신의 나라. 저도 일본 여행을 자주 갑니다만은 도심에, 도심이나 농촌이나 할 것 없이 곳곳에 그 신사가 있어요. 각종 신이 다 있습니다. 공부의 신도 있고요. 많이 있어요. 재밌는 나라인데, 그 신도의 나라에서 아주 우두머리로 쳐주는 신이 바로 신라에서 건너갔다고 알려진 연오랑 세오녀 이야기입니다. 지금 그 포항 해병대 일 사단 내에 일, 일월지가 있습니다. 저, 못, 연못이 있어요. 일월지. 그게 연오랑 세오녀입니다. 해와 달이 만난다는 그 저수지예요. 그 연못이에요. 그 다음에 그 역사관이 어, 도구해수욕장, 그러니까 해병대 그 해병대 그 복지관이 있습니다. 그 바닷가에. 그 옆에 보면은 어, 박물관이 아주 잘 만들어져 있으니까 한번 시간 나면 바람 쏘이러 놀러 한번 가보세요. 그리고 아까 그 맨 처음에 제가 백촌강 전투 뭐 그런 것들을 말했지만은 걸핏하면 일본한테 문명을 줬다. 또는 그것도 비하해가지고 일본인들을 쪽발이들에게 우리가 문명을 전달해줬다. 너희들은 우리가 만든 나라야 이놈들아 라고 하면서 자긍심을 가질 때는 잘도 우려먹다가 이제 와가지고는 토착왜구 토착왜구, 물론 백조, 백제입니다. 지금으로 치자면 전라도죠. 한다면은 그런 자랑스러운 어, 문명을 전달했다면서 어서대던 역사를 스스로 부정한다는 건가요? 그러면? 물론 백제뿐만이 아니라 신라 도공들도 일본에 가서 어, 기술자 대접 후하게 받으면서 어, 정착해서 살았어요. 그 굳이 따지자면 한반도 모두가 그러면 토착 왜구인 셈이죠. 그리고 사 세기부터 칠 세기까지 일본으로 이주해 갖는 소위 도래인이라고 하는 학설을 가면 부정하는 건가요? 또 그런 자긍심을? 또 근본적으로는 이건 말장난이 아닙니다. 말장난은 토착왜구라는 말장난 먼저 했으니까 말하는 거예요. 따지자면은 만약에 아프리카 이주설, 인류의 아프리카 이주설을 굳이 따르자면은 한반도인 모두가 토착 아프리카인인 겁니다. 이런 말장난인 거죠. 이렇게 뻔하고 황당한 이야기를 제가 굳이 하는 이유는요. 어, 애들 말싸움 하면서 네 바보, 아니야 네가 바보야, 뭐 반사 이렇게 하는 애들 말장난하는 것처럼 굳이 말려들어 가지고 이런 영상을 내가 찍어야 되겠나 싶긴 했는데, 또 한편으로는 이 사람들이, 이 인간들이 정말 모르고 이런 용어 프레임에 따라서 휘말려 들어가나? 물론 저는 정치꾼들, 그 선동하는 정치꾼들 이야기는 하고 싶지도 않아요. 하지만 모르고 쓰는 사람들은 정신 좀 차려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걸 짚어놓고 싶어라도, 싶어서라도 이 영상을 찍고 있는 겁니다. 근데 자, 이제 조금만 더 알아보면 알만한 이런 정보는 관두고요. 어, 그리고 애들 말장난 프레임에 대한 설명은 이 정도면 됐고요.
어, 한국인들은, 지금 우리 한국인들은 어, 화교 정책에 있어가지고는 차별합니다. 경제 정책에 있어가지고. 지금은 풀렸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어, 이 지역에서 어, 장사해서 돈을 많이 벌었는 어, 그분이 대만 화교인지 중국 화교인지 제가 그건 안 여쭤봤는데 그분도 마찬가지예요. 재산권이 인정되려면 한국에 있는 여성과 결혼을 해야 됐거든요. 그 다음에 평수 제한이 있었어요. 상가 평수 제한까지 있었습니다. 그런 거는 그렇게 차별하면서 재일동포가 받는 차별에 대해서는 아주 신랄하게 비판하잖아요. 그리고 영화 따위로 역사적인 사실을 아주 거짓이나 과장으로 덕지덕지 엉망으로 해놨는 위안부 이야기 있죠. 그거에 대해서는 맨날 사과를 요구하고, 물론 정대협, 정대협이라는 단체는 사과를 거부합니다. 왜? 계속 일본을 미워할 수 있는 구도를 짜야 되니까요. 근데 어쨌든 거기에 수요 집회 가는 아주 순진한 그 엮여져 있는 어린 젊은이들요. 그러면 바로 최근까지도 동남아의 섹스 관광 가고, 제가 자주 하는 말이지만 그 필리핀 가서 자기 애 만들어 놓고 도망쳐 와가지고는 아빠 하면서 찾아오니까 난 네 아비 아니야 라고 부정하고 그런 짓들에 대해서는 왜 반성하지 않습니까? 왜 비난하지 않습니까? 중국에 끌려갔던 우리가 환양년이라고 하죠. 매년 매년 위안부, 잠깐 위안부가 아니라요. 매년 매년 바쳐졌던 조선 처녀들. 그래서 거기에 끌려가지 않으려고 여기 막 불로 지져가지고 얼굴을 엉망으로 만들어가지고 그러면 안 끌려가니까, 못생겼으니까. 또 돌아와도 환양년이다 하면서 내 집에서 내쳐버리는 그런 역사에 대해서, 그러면 중국 대사관 앞에 조선 처녀상이라는 또는 환양년상이라는 걸 세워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지금도 북한에서 열네 살짜리 여자애가 삼백만 원대 오토바이 한 대 값이죠. 별로 안 좋은 오토바이. 그 오토바이 한 대 값으로 중국의 삼십 대, 사십 대 아저씨들에게 또 더한 노인들에게 북한의 십 대 아이들이 팔려나가요. 그러면 지금 강제 북송하는 중국 대사관, 중국으로 일컬어지는 그 중국 대사관 앞에 북한 처녀상, 조선 처녀상을 세워야 될 거 아니에요. 말하다 보니까 좀 짜증이 팍 나네요. 이렇게 비열하고 치졸한 이중성을 보이는 게 한국 사람입니다. 토착 왜구라는 말을 쓰는 애들도 그렇지만요, 어, 그것과 반대급부로서 그럼 니도 토착 빨갱이 아니냐라고 말 쓰는 것도 웃긴 짓이에요. 하지 마세요. 돌고 돌아가지고 자기 눈 찌르는 짓들을 하는 바보 짓들인 겁니다. 애들 말싸움이에요. 요즘 보니까 제가 공부의 신 강성태라는 사람을 사실 좀 잘 봐왔어요. 왜냐하면은 솔직히 말하면 이런 것도 좀 웃기긴 한데 해병대 출신이더라고요. 그래서 괜히 그냥 이뻐 보였어요, 솔직히. 그리고 여기 정장에다가도 뭐 빨간 명찰도 붙이고 막 이렇게 코스프레를 하긴 하던데 귀여워 보였어요, 솔직히. 그리고 아, 어떻게 보면 그 사람은 인정할 안 할지 모르겠지만 우린 보통 그래도 우리 모군의 후배구나 이렇게 봐주거든요, 이쁘게. 아, 저렇게 똑똑한 후배가 있구나 하면서 예쁘게 봤는데 요즘 최근에 하는 발언들을 보니까 참 한심하더라고요. 왜 저럴까? 제가 나중에 철들면 저런 영상들, 저런 흔적들이 얼마나 창피할 수도 있는데 막 모르면 그냥 자기 하는 잘하는 분야의 공부에 대해서나 말하지 왜 저렇게 나서가지고 저렇게 할까. 뭐 설민석이라고 하는 인간 같은 거는 말도 하기 싫고요. 케이비에스에서 얼마 전에 보니까 뭐 자유한국당 마크를 일본 국기에다가 이렇게 싹 넣어가지고 참 예쁘게도 만들었더라고요. 그 다음에 뭐 읽지 않겠다 하면서 뭐 그 티비조선 마크 그것도 이렇게 딱 넣어가지고 이렇게 해놨더라고요. 물론 저는 뭐 조선일보도 비판하고 자유한국당 당원도 아닙니다. 근데 그렇게 하는 철딱서니들 얼마나 웃긴 짓입니까? 그게 그래도 명색이 좀 배웠다고 하는 사람들이 모여있다는 공영방송 수준입니까? 이게 칠십 년 역사에서 만들어내는 대한민국 공영방송의 수준입니까? 이게 얼마나 창피한 일이에요. 그래놓고 요즘에 최근에 떠오르는 자기들 그, 그 보는 그 뭡니까? 시청률은 떨어지고 유튜브가 부각되니까 유튜브의 위협을 느껴가지고 가짜뉴스다 하면서 이렇게 사오로, 사올로고만 하는 거. 참 그걸 보면서 저 인간들 정말 왜 저럴까 하는 생각을 했어요. 이, 이런 국민들의, 최근 국민들의 이런 말싸움 또는 이런 아주 저질 언론, 언론들을 선진국들이 보면서 뭐라고 하고 있을까요? 정말 창피한 짓입니다. 아마도 지금이 바로 어, 대한민국 역사에서 가장 추잡하고 어, 질 떨어지는 시기로 역사는 어, 기록할 겁니다. 역시나 답은 국민성이에요. 저는 늘 그렇게 생각해요. 지금 그 반일 정서 몰아붙여가지고 지지율을 얻고 한미일 동맹구도를 깨뜨리는 정치꾼들이야 어, 그렇다 치더라도 국민들이 그자들한테 헛소리 하지 마라, 장난치냐? 지금 우리 속여가지고 지역 간에 싸움 붙이고 또 일본하고 나라 간에 또 싸움 붙이고 그래서 갖고 놀고 목적을 이뤄가니까 재밌냐 이 자식들아 하면서 침을 뱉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결과는요, 이렇게 낚여 있는 결과는 어쨌거나 피해는 국민들이 보는 거거든요.
흔히 한국인들이 거짓말을 잘 한다고 합니다. 뭐 위증, 사기. 근데 저는 그 거짓말하는 그 인간들을 두둔할 생각은 전혀 없지만요. 어, 속는 사람도 문제라고 저는 생각해요. 잘 속는 사람이 있으니까 사기꾼이 넘쳐나는 겁니다. 똑똑해 보세요. 그렇게 속이는 사람이 있는지. 턱도 없죠. 이런 용어 프레임에도 말이죠. 잘 낚이고 잘 속으니까 계속 장난질 치는 거거든요. 왜 우리를, 국민들을 개돼지 취급하느냐, 그 정도 속임수로 속을 줄 아느냐라고 화를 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또 나 자신이 개돼지인지부터 먼저 살펴야 됩니다. 제가 늘 말하지만은 여기 경상도에도 기초의원부터 도의원 또는 국회의원까지 뭐 그런 사람들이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요. 나 자유한국당 입네, 나 보수 입네 하면서 선거철마다 그쪽 옷 입고 돌아다니면서 싸거리에 서서 표 달라고 이렇게 인사하는 인간들 중에서 아마도 전라도에 이사 가가지고 살게 되면 곧바로 그 잠바 벗어버리고 더불어민중당, 저는 자꾸 더불어민중당이라고 하게 되네요. 뭐 똑같으니까. 더불어민중당이나 정의당으로 갈아탈 겁니다. 대한민국이 이렇게 좌우로 분열되어 있는 것도요. 그걸 바라는 것도 역시 정치꾼들이에요. 적대적인 공존을 또 거기에서 공생을 하기를 바라는 거죠. 지금 대한민국은 남북 뭐 통합이나 뭐 이런 거 말하기 전에, 그리고 동서간에서 갈라져 가지고 싸우지 말고요. 아예 정치인과 국민이라는 구도로 정치계를 압박해야 됩니다. 정치인들이 자기 소신하고 용기로, 그러니까 당장에는 표를 잃어버리고 인기를 잃더라도 국민들한테 필요한 말을 하고 국가 이익에 필요한 말을 하고 학습을 시켜야 돼요, 국민들을. 그리고 방향을 이끌어야 되는데 그런 정치를 기대하기는 이미 글렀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국민이 오히려 정치인들을 가르치고 몰아붙여야 됩니다. 정신 차리도록. 물론 그 국민이라는 거는 시민적인 성숙을 이루었는 개인이 모인 국민이라 해야 됩니다. 집단이 아닌. 최근에 어, 말도 안 되는 어린애 같은 용어 프레임의 어, 유행어를 따라 쓰면서 이 저질 정치꾼들의, 저는 뭐 전라도 경상도 다 말하는 거 아니에요. 다 똑같아요. 목적에, 그 정치꾼들의 목적에 휘둘리는 일이 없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간절히 바랍니다.